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희 팀장입니다. 자, 금일 이 차량 가성비 에스유브이, 네, 맥스크루즈. 정말로 중고차 시장에서는 형님들 이 맥스크루즈 인기는 하늘을 찌릅니다. 매물도 별로 없고 그만큼 또 옵션적으로 좋은 차량을 찾으려면 없기 때문이죠. 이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트렁크 옵션, 이런 부분들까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우선 또 너무 누주해지고 길어, 길어지면 형님들 지겨우시니까 외관 모습 먼저 빠르게 보시죠. 이동하시죠.
Three, two, one.
I keep waiting for, for you to call. I'm thinking that I'm gonna need a miracle. Wasted again. I tell my friends, I'm feeling like you're coming 'cause I feel the sun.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호 팀장입니다. 오늘 이 차량 하, 싼타페 차량 아닙니다. 맥스크루즈 차량이고요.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지금 성능 기록부 이렇게 올려드릴 건데 하, 완전 무사고 차량이거든요. 이런 부분들도 확인하시면 좋고요. 지금 색상은 이게 은색과 다크 그레이의 중간입니다. 그러니까 은색은 되게 밝잖아요. 또 그런 건 아니고 살짝 다크 그레이하고 은색의 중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좀 오묘한 색깔이에요. 근데 은색은 절대 아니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 차량 칠 인승 차량이에요. 그런 부분들도 좀 알고 계시면 좋고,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 이런 부분들, 참 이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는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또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을 해보시면 이 녀석 지금 옆에 정보가 나오고 있을 건데 주행거리 미쳤죠. 오만 삼천 킬로미터. 네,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이따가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리겠는데 운전석 시트 한번 보여드릴 건데 아마 형님들 깜짝 놀라실 거고요. 제가 요철 구간 넘어보고 다 해봤어요. 근데 아, 이 하부 잡소리 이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차량 자체 지금 뭐 금액도 옆에 나오고 있을 거고 연식 뭐 다 나오고 있잖아요. 옵션까지. 이 차량은 정말로 너무 괜찮다라고 말씀 올릴게요. 금액적으로도 너무 괜찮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만족할 만한 에스유브이 이천만 원 아래에서 좀 찾으신다라고 한다 그러면 요 녀석은 그냥 정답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먼 지방에 계신 분들 사실 어디 가서 차를 찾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올라오기엔 또 하루를 또 소비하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지금 보시면 탁송 사진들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정말로 집에서 받으세요. 네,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꼼꼼히 확인하고 보내기 때문에 형님들께서는 맘 편히 집에서 또는 직장에서 시간을 아끼셔서 차량을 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서론이 너무 길었죠? 앞에서부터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헤드라이트 부분 먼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이쪽에 사실적으로 보여드리는데 배악한 현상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에 그릴 부분 보시더라도 그릴 부분도 와, 진짜 괜찮죠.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헤드라이트 부분 보여드리면 헤드라이트 부분도 배악한 현상 없이 정말로 깔끔합니다. 위에 보닛 상태를 볼 건데 이렇게 본인 상태 보면 정말 깔끔하거든요. 근데 약간의 우리가 발견하지 못하는 실 스크래치라든지 돌팀 또는 스톤 칩 이런 부분들이 살짝 있을 수도 있고요. 이쪽 유리 부분에도 보면은 여기 살짝 미세한 돌틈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는 정말 애교적인 거라고 형님들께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 깔끔하죠. 네, 광택이 어제 끝냈기 때문에 강빨도 살아있는 차량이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너무나 괜찮아요. 뭐 약간의 뭐 스크래치 조금씩은 있을 수는 있는데 이 정도면 정말로 양호한 상태고, 타이어 상태 좋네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괜찮고요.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뒷도어, 앞도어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보고 있는데 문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따로 없네요. 외판 상태 진짜 좋고, 밑에 사이드 스텝 들어가져 있고요. 제가 이거를 왜 말씀드리냐면 여기 지금 시트 보시면요 형님들, 요거 시트 전체에 새 걸로 바꾼 거예요. 진짜 그냥 신품. 네, 너무나 깔끔한. 왜냐하면 조금 해진 게 있었어요. 그래서 복원을 하기보다는 그냥 가죽을 벗겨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뒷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이쪽에 붓터치 흔적처럼 이런 부분들 있는 거는 말씀 올리고요. 중고차니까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고요. 휠 상태 어, 괜찮네요. 뭐 스크래치, 이런 애교적인 스크래치는 있는 거는 말씀드리는데 정말로 별거 아니다라는 거 말씀 올리고, 뒷타이어 상태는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져 있는 거 확인해 드릴게요. 이 맥스크루즈 칠 인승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형님들께서 보셨을 때 하나의 더 추가 요소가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요. 밑에 리어 범퍼라든지 그리고 트렁크 lid, 썬팅 상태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오, 정말 상태 너무 좋습니다. 이런 차량을 사셔야 된다라고 말씀 올리고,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는 게 또 아주 좋죠. 안쪽에 공간 보시면은 지금 트렁크 공간도 좋고요. 앞쪽에 오 인, 그리고 뒤에 이제 좌석 빼면은 칠 인으로 되어져 있는 차량이라서 공간 자체도 굉장히 넓고요. 형님들께서 캠핑이라든지 또는 차박 이런 부분들 하시기에도 공간 자체는 매우 좋은 차량이다 라는 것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텐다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뒷텐다 부분 보여드리면 뒷텐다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시트 상, 여기 시트가 아니라 그 휠 상태 보여드리면 약간의 애교적인 스크래치 빼고는 정말 차량 상태 괜찮다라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도어 트림 부분하고 시트 상태 보세요, 형님들. 이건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정말로 차량 상태가 굉장히 좋다. 완벽하다라고 하면 너무 신차니까 정말로 제 눈에는 너무나 괜찮다라고 이렇게 감정 표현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형님들께서 아, 이 차량 정말 어, 전주현 팀장이 기가 막히게 설명하고 있구나 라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뒷도어, 앞도어 부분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보고 있는데 오, 따로 뭐 발견되는 문콕이나 이런 부분들은 없습니다. 예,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휠 상태도 정말로 이 정도면 상태 좋은데요. 뭐 이런 스크래치 부분 살짝 있는 거 애교적인 것들은 있는데 그런 거 빼고는 전체적으로 상태가 너무나 괜찮다라는 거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사실 싼타페 더 프라임이라든지 이런 거하고 많이 비교되는 거고 뭐 올뉴 쏘렌토 이렇게 많이 비교하실 건데요. 맥스크루즈는 이점입니다. 이런 부분들 칠 인승의 파노라마 선루프의 옵션도 예, 다른 차량보다 좀 풍부하다라고 말씀 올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 주행거리도 짧은 차량, 아마 형님들 겁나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동 그냥 한 번에 아주 그냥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정말로 이게 형님들 제가 이렇게 손을 올리고 있잖아요. 근데 이 정숙성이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진짜로 제가 딱 말씀드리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앞에 보시면 오만 삼천 킬로미터 탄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면 유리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대시보드 상태 이런 부분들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요. 위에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이 굉장히 좋죠. 이렇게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하, 이런 부분들이 정말로 나쁘지 않습니다. 네, 이런 부분 확인해 드리고요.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는 거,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는 것까지 말씀 올리고, 도어 트림 부분 보여드리면 도어 트림 부분 이렇게 깔끔하고요. 시트 상태, 예, 운전석 쪽은 새 걸로 갈아놨고요. 이쪽 시트 상태, 등발 시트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진짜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라고 말씀 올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것까지 말씀 올립니다. 이쪽에 보시면은요, 이 센터 fascia 부분도 버튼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잖아요. 정말 관리 상태가 좋다라는 걸 말씀 올리고, 여기 지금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고요. 동승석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고, 차량 키는 두 개가 준비되어져 있는 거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열선 위치는 이쪽으로 되어져 있고, 지금 핸들 커버 씌워 놓으셨는데 그냥 이대로 그냥, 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메모리 시트가 또 있냐 없냐 이 차이 또 형님들 중요하시잖아요. 대리기사님 오셨을 때 그 다음날 내가 스트레스 받지 않으시려면 무조건 있어야 되는 옵션이다 라고 말씀 올리고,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참 차량이 이렇게 탔을 때 너무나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전면 유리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나쁘지 않고, 썬팅에 뭐 살짝 뭐 실스크래치 이런 거 있는 거 빼고는 정말로 차량 상태 괜찮고, 형님도 이거는 제가 볼 땐 물건이다 라고 말씀 올리고 싶습니다. 실내 상태라든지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있는 거 이런 부분까지 다 고려해 보신다 그러면 이 녀석 놓치지 마시고 구입하시길 바라겠고요. 항상 좋은 날 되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녀석들 전준희 팀장입니다. 싼타페 더 프라임 원 밀리언입니다. 네, 이런 부분 생각하시면 어? 괜찮네 라고 생각하실 거고, 짧은 주행거리에 완전 무사고 차량, 아마 형님들 기가 막히실 것 같고요. 찾기 어려운 매물입니다. 우선 제가 외관 모습 먼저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동하시죠.
Three, two, one.
I keep waiting for, for you to call. I'm thinking that I'm gonna need a miracle. Wasted again. I tell my friends, I'm feeling like you're coming 'cause I feel the sun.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 정말 오랜만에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이 차량 보이시는 그대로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입니다. 거기에 뒤에 조금 더 글을 붙이면 원밀리언 차량인데, 전반적으로 이 차량이요, 지금 보이시는 그대로 색깔은 검정색이 아니에요. 검정색처럼 보일 수는 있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tan brown 색깔이라 어두운 데 가시면, 어두운 곳에 가시면 검정색처럼 보이고, 햇빛이 밝은 데 가면 진짜 그 은은한 예, 브라운 색깔이 굉장히 이쁜 색깔입니다. 근데 이거는 형님들께서 한 번이라도 타보시거나 보신 분들만 그 가치를 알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성능 기록부 올려드리는데 지금 외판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이런 부분들도 꼭 기억해 주시고, 옆에 지금 정보가 나오고 있, 있을 겁니다. 주행거리 굉장히 좋죠. 사만 육천육백 킬로미터 정도 탔을 거예요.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연식이 이천십육 년 시월인데 이천이십오 년 삼월 아니겠습니까? 그렇게만 따져도 주행거리가 너무나 좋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제가 시운전 다 해봤는데 요철 구간 넘어보면서 했지만 정말로 하부 잡소리도 없고 괜찮은 녀석이에요. 금액적으로도 괜찮고 하기 때문에 아마 싼타페 더 프라임을 생각하신다 그러면 요 녀석, 이 짧은 주행거리에 교환 없는 요 녀석은 형님들께서 아마 놓치면은 좀 후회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이 차량은요, 제가 다른 것보다도 이 싼타페 중에서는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훌륭한 녀석이에요. 뭐 제 생각이긴 한데 사실 굉장히 많이 팔린 차량이라 좀 이렇게 더 붙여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은 사실 올라오기가 너무 힘드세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막 탁송 사진 올라가는데 정말로 많은 분들이 집에서 탁송으로 차량을 받고 있습니다. 뭐 직장에서 받으셔도 되고요. 그만큼 시간을 조금 절약하셔서 이렇게 탁송으로 받으시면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다 확인한 차량들을 형님들께 보내드리니까 걱정 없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앞에서부터 제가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헤드라이트 부분인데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이쪽에 예, 백악화 현상 없이 이런 부분들 굉장히 좋고요. 그릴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보더라도 전반적으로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에 보닛 상태 지금 볼 건데요. 아, 보닛 상태 보기 전에 이쪽 헤드라이트 먼저 볼게요. 헤드라이트 보면은 이쪽도 예, 백악화 현상 없이 굉장히 좋고 보닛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뭐 약간의 힐 스크래치라든지 스톤치 돌틈 부분 조금씩은 있을 수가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뭐 고속 세차를 한다거나 고속도로 주행할 때 생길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런 부분들을 형님들께서 조금만 이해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휀다 부분 참 색깔이 너무나 이뻐요. 이게 tan brown 색깔이 진짜 명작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괜찮고요. 휠 상태도 어, 나쁘지 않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타이어 상태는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져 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나쁘지 않은데 이쪽 위에 약간의 이물질 같은 거 이런 거 묻은 것들, 예, 이런 것들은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앞도어 뒷도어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볼 건데, 야, 기가 막히네요. 예, 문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따로 존재하지 않고요. 위에 썬팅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뒷펜더 부분 보여드릴 건데 뒷펜더 부분도 예, 굉장히 깔끔하고요. 진짜 차량 색깔 이뻐요. 그리고 휠 상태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데, 와, 상태 기가 막히죠. 뒷타이어 tread도 한 육십 퍼센트 남아져 있습니다. 이 싼타페가 이 십육 년에 나온 요 싼타페가 왜 인기가 많냐면 사실 뒤에 엉덩이 부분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인기가 많고 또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요. 리어 범퍼라든지 트렁크 lid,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나쁘지가 않아요. 진짜 괜찮은 녀석이라고 저는 사료가 되고요. 트렁크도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으면서 예, 나쁘지 않다라는 거 확인해 드리고, 안쪽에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면 예, 그래도 넓죠. 안에 폴딩을 하게 되면 훨씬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까지 다 고려해 보신다 그러면 이 녀석 금액적으로나 이런 부분들 봤을 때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뒷펜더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뒷펜더 부분도 이렇게 보이시는 그대로 근접 촬영으로 보여드리는데 상태 매우 우수하고요. 휠 상태가 요 밑에 쪽에만 네, 스크래치 있는 거 말씀 올릴게요. 자, 안쪽에 보시면은 이게 또 브라운 시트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실내 상태가 검정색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더 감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훨씬 좋다라고 말씀을 올리고, 안에 실내 상태도 뭐 시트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네, 만족스러운 이 싼타페를 찾으신다 그러면 이 녀석이 정답이다 라고 말씀 올릴게요. 자, 뒷도어 앞도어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뒷도어 앞도어 부분 빛을 반사해서 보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여기 붓칠의 흔적 하나 있고요. 요 옆에도 붓칠의 흔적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있으면 있다라고 고지해 드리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휀다 부분 하, 깔끔하네요. 휠 상태 유유도 나쁘지 않아요. 있는 그대로 저는 항상 보여드리는데 사실 형님들께서 그래요. 정말로 내 차 마련들에서는 있는 그대로 사실적으로 다 보여준다. 근데 그게 지방에 계신 분들이 차량을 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말로 꼼꼼하게 해야 되는 거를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색 차량 아니고 tan brown 색깔입니다. 정말로 은은한 색깔이고 멋스러운 색깔이고요. 또 실내에 또 브라운 시트로 되어졌기 때문에 감성까지 끌어올렸거든요. 아마 형님들 이 차량 고민하는 순간 팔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시동 그냥 아주 한 번에 그냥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지금 앞쪽에 보시면 워셔액을 보충하셔야 되는데 이거는 출고할 때 엔진을 교환하면서 다 보충해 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사만 육천육백구십사 킬로미터 탄 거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부분 이런 부분들 괜찮고요. 뭐 썬팅지 살짝 스크래치 있는 거 빼고는 다 상태 양호합니다.
위에 쪽에 지금 대시보드 상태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하이패스 눈밀러 들어가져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도어 트림 부분 보게 되면은 짧은 주행답게 안에 실내 상태도 굉장히 깔끔해서 이런 부분을 좋고요. 시트 상태라든지 등받이 시트 상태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다 깔끔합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선명하게 잘 나와져 있는 거 영상 속에 항상 꼼꼼하게 제가 잘 말씀드리고 있고요. 센터 fascia 부분 보더라도 버튼류 까짐이라든지 해짐 이런 부분들 없기 때문에 굉장히 차량 상태가 너무나 양호하다라는 걸 말씀 올리겠습니다. 통풍 열선 이쪽으로 위치가 되어져 있고요. 오토 홀드 들어가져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져 있는 거 위치 꼭 확인하시고요. 동승석 통풍 열선도 들어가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차량 키는 두 개가 준비되어져 있으니까요. 제가 하나만 드리면 꼭 하나 더 달라고 말씀하시고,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반지를 주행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천차만별이고요. 핸들 가죽 상태, 주행거리가 짧은 것만큼 핸들 가죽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네, 접이 사이드미러도 작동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핸들 열선은 이쪽으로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여기 차선 이탈 들어가져 있고요. 오토 스탑 이쪽으로 들어가니까 위치는 어디 있는지 꼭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드라이브 모드라든지 경사로 미끄럼 방지 이런 부분들도 이쪽에 위치되어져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요. 제가 뭐 요철 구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다 넘어보면서 확인해 봤는데 차량 상태 정말로 괜찮다라는 걸 말씀 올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